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신명기 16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오늘 읽은 신명기 16장은 세 가지 절기에 대해서 말합니다. 출애굽기에서부터 정말 여러 번 들은 절기들이지만 모세가 출애굽 2세대들에게 이야기해주면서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가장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일주일 동안 유교병이 아닌 무교병을 먹어야 했습니다. 3절에서는 무교병을 고난의 떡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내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급히 나와서 가지고 나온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은 출애굽했던 날과 시간을 구체적으로 기억하여 지켜야 했습니다. 4절과 6절에 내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라고 말하며 그 시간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후 그 고기를 다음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절기는 칠칠절입니다. 칠칠절은 모세가 10절에서 말한 것과 같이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는 날입니다. 내게 주신 복에 감사하며 아낌없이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나 혼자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모두와 함께 즐거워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12절에 나와 있듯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애굽에서는 종의 신세, 도움이 필요한 신세, 약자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추수를 마치고 곡식을 저장하게 됨을 감사하며 선조들이 장막 생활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날은 칠칠절과 동일하게 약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앞으로도 복을 주실 하나님을 더욱 기대하며 기뻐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이 세 가지의 절기를 지키되 빈손으로 지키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기꺼이 감사의 예물을 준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제사를 지내야 한다는 말을 모세는 6절, 7절, 11절, 15절, 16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은 신명기 12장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배 처소로 말씀하신 곳이 있습니다. 중앙성소라고 불리기도 하고 정확하진 않지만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킨다는 이야기도 있는 곳입니다. 그곳이 어딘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지파 가운데 택하신 곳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자신의 이름을 두신다는 것입니다. 이름을 둔다는 것은 고대 근동의 독특한 문화를 반영하는 표현인데 신이 그들과 함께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가운데 스스로 머무실 성소를 말씀하셨고 그곳에 자신의 이름을 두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에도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2세대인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여전히 함께 하시겠다는 것을 더욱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약속과 다짐을 보여주시는 하나님께 너희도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야 함을 모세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가지의 절기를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듯 우리 또한 말씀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풍족케 하시는 분이 오직 하늘 아버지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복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